핵심은 지난주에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의 사랑을 제대로 이해하기 위해서 그것과 관련된 교리들을 우리가 알아야 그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것들을 더 잘 알 수 있다라는 걸 제가 이야기를 해드리고요. 에베소서 삼 장 십팔 절에서 십구 절 말씀 여기 보이나요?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제가 되게 좋아하는 말씀이기도 한데요. 어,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것, 그리스도의 사랑이 얼마나 깊고 얼마나 넓고 얼마나 높은지를 우리가 깨달으면 깨달을수록 우리는 더 충만해지는 겁니다. 예, 이게 우리의 영적인 원리고, 우리가 왜 충만하지 못한가, 왜 우리가 생명력이 없는가 하면 사실은 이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우리가 잘 깨닫고 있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거꾸로 생각해 볼 수도 있는 거죠. 이걸 알려면 우리는 이런 부분들, 절대 주권, 뭐 거룩하심, 진노, 책에 다 나오는 이야기인데 우리가 다 다뤄볼 겁니다. 하나님의 섭리, 그다음에 하나님의 인격적인 부분, 이런 부분들을 다 이해하지 못하면 하나님을 우리 방식대로 이해할 수 있다라는 거죠. 하나님의 사랑도 그렇게 생각하고.